안녕하십니까, MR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Q&A 답변 영상 빨리 좀 올렸으면 좋겠다라고 많이들 물어봐 주셨고, 금요일날 Q&A 끝난다더니 왜 아직도 영상이 안 올라오냐 이렇게 궁금해 하셔가지고 빨리 찍고 있고요. 빨리 편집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뭐 계속 머리를 올렸으니까 이제 올린 머리 그만하고 다시 덥 MR로 돌아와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머리를 덮으면 덥 MR이라고 해주시더라고요. 덥 MR 발음이 좀 안 되긴 한데요. 그래서 오늘 덥 MR로 돌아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 브이로그 때 제가 옷들 산 거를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렸는데 분홍색 옷을 입고 빨리 좀 리뷰 찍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요. 오늘은 분홍색 옷을 입고 왔습니다. 근데 이 옷의 포인트는 뭐냐? 뒤에요. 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은 이렇고요. 뒤가 예쁘죠? 이 옷은 뒤가 포인트고 여기 손에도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제가 공지해드렸던 것처럼 30문 30답을 할 거고요. 말씀드릴 순서는 좋아요의 역순입니다. 제가 좋아요 높은 순 30개를 뽑아서 답변 드린다고 했었는데 역순으로 30등부터 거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입니다. 태영 20살 님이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형 어디 살아요? 형 술 담배 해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제가 이제 질문을 하나만 올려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 개 질문해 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 중에서 하나씩만 중복 안 되는 걸로 뽑아가지고 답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기서는 이제 형 술 담배 해요? 라고 물어본 질문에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술 합니다. 술을 좋아하지는 않아요. 근데 마시긴 마셔요. 되게 가끔 마시는데 한 달에 한두 번? 한 달에 한두 번 마시고 제 개인적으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마시는 것 같아요. 뭐 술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못 마시진 않습니다. 그리고 담배 해요? 이것도 물어보셨는데 담배는 삐 안 합니다. 개인적으로 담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냥 담배에 대한 인식이 냄새가 너무 싫어서 인식이 안 좋게 박히다 보니까 저희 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담배는 입에도 안 댑니다. 이미 피고 계신 분들은 뭐 기호식품이니까 상관없지만 시작 안 하신 분들께는 웬만하면 권고드리지는 않겠습니다. 특히 10대 분들 담배 피지 마세요. 진짜 안 좋아요. 어쨌든 술은 마시고 담배는 안 핀다. 30번째 질문이었고요. 그 다음 29번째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데킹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축하드립니다 MR님 키키. 질문은 아니고 부탁인데 IT 유튜버지만 헤어 세팅하는 거 동영상 좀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제 머리 스타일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특히 남성분들께서 컷은 어떻게 했냐, 파마는 뭐냐, 머리는 어떻게 만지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우선 저는 지금 제가 계속 보여드린 머리는 파마가 안 된 상태에서 세팅한 머리였고요. 그리고 오로지, 오로지 드라이기와 왁스 스프레이로 머리를 만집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좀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이건 제가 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신다면 한 번쯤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자, 29번째 질문 끝났고요. 자, 28번째 28등이라고 할까요? 28등 질문 이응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유튜버 말고 다른 직업이 있나요? 라고 이제 여쭤보셨어요. 다른 직업이 있습니다. 다른 직업이 있어요. 본 직업이 따로 있고, 저는 그러니까 2016년 10월에 하반기에 입사를 해서 지금까지 회사를 꾸준히 다니고 있고, 중간에 한번 이직한 경험도 있습니다. 네, 28등 질문 끝났고요. 27등 질문, 정혜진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구독자 10,000명이라니 축하드려요 히히. MR님 덕분에 지금까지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요. 유우 10만 100만까지 롱런합시다. 하트. 질문 들어갈게요. 첫 번째, 본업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여자친구는 있으신가요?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본업은 무엇인가요? 본업은 MR입니다. Medical Representative라고 의학정보 전달자라는 직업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국내사에서 회사 다니다가 이제 유럽계 쪽으로 최근에 이직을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27번째 질문도 끝이 났고요. 다음 26등 질문입니다. 이찬님이 이제 질문 주셨는데, 한 달 IT 제품 비용으로 얼마나 쓰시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네요. 글쎄요. 평균적으로 얼마를 쓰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최근에는 좀 많이 썼어요. 왜냐면 아이폰 XS 샀죠, 애플 워치 샀죠, 그리고 갤럭시 노트 9 샀죠, 그리고 카메라 샀죠. 뭐 이것저것 산 게 되게 많아요, 이번에. 그래서 최근에는 한 300만원 정도 쓴 것 같네요. 근데 이렇게 매달 이렇게 쓰진 않아요. 보통은 뭐 한 달에 100만원 정도는 쓸까요? 100만원 안 쓸 때도 있고요. 그냥 그 정도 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리뷰하고 싶은 제품들이나 궁금한 제품들은 구입해서 설명해 드리기 때문에 그냥 그 정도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6번째 질문 끝났고요. 다음으로 25등 질문입니다. 김인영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솔직히 본인이 잘생긴 거 알고 있죠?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지금 그럼 한번 봐볼까요? 카메라. 제 카메라로 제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다음 24등 질문입니다. こんにちはおはよう 이제 님이 댓글을 주셨는데, 저 후드 보니까 왠지 동물 후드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Q&A 때 빨간색 후드를 입었거든요. 왠지 모르게 저 후드 입으니 너구리 닮으셨어요. 동물 후드 입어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 입을 의향은 있습니다. 뭐 별거 아니니까 그냥 입고 찍으면 되니까요. 잠옷도 입고 찍었는데요. 근데 동물 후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패스! 다음에 23등 질문입니다. 의정님께서 질문 주셨어요. 어디 사시나요? 웬만한 질문은 다 나와서. 어디 사냐고요? 경기도 성남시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패스! <coughs> 다음은 22등 질문인데, 강서연님이 질문 주셨어요. 질문을 3개나 주셨네요. 10,000명이 되기까지 기억에 남는 댓글은 꾸준히 댓글 남긴 분이 있다면 누군가요? 본업이 뭔가요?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 꾸준히 댓글 남긴 분이 있다면 누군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이거에 대답을 드릴게요. 자, 누구냐면 강서연님, 당신입니다. 제 생각에 아무래도 이 답을 원하시지 않았을까. 서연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남겨주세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21등 질문입니다. 이가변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본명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제가 사실 인트로 영상에도 나와 있긴 한데, 민우의 리뷰 해가지고 MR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름은 민우고요. 성은 김입니다. 김. 그래서 본명이 김민우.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다음으로 20등 댓글인데, 미스터 덜렁님께서 저한테 질문 주셨어요. 근데 저희가 이게 이 아이디 있잖아요. 미스터 덜렁. 미스터 덜렁인 줄 알았더니 MR 덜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MR 덜렁.
네, 어찌됐든 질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자친구 있다고 들으셨는데 본인을 존칭하고 있어요. 어찌됐든 사랑합니다. 여자친구 있다고 들으셨는데 제가 세컨이 될 수 있을까요? 가로 열고 덜렁 가로 닫고. 자, 고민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왜 고민을 하냐면 저기 가로 열고 덜렁 가로 닫고 저기 있잖아요. 덜렁이라. 덜렁이 무슨 뜻일까요? 덜렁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아이디도 MR 덜렁이고 댓글에도 덜렁이 남겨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제 생각에는 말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건데 아마 성격 같아요. 성격. 그러니까 이제 성격이 덜렁거린다라고 이제 본인의 그런 어떤 성격을 표현하신 것 같은데, 저는 덜렁거리는 사람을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땡입니다. 싫습니다. 세컨 싫습니다. 패스! 자, 다음 19등 질문입니다. 로다주. 와우, 굉장히 마블이 생각나는 아이디인데, 자, 야, 솔직히 진짜 MR님 잘생겨서 1만 했잖아. 인정하자. 언제부터 잘생겼음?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셨는데, 언제부터 잘생겼냐? 사실 이런 질문 <laughs> 잘생긴 거 아니야? 뭐 언제부터 잘생겼냐? 이런 질문 오면은 제가 조금 당황스러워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사실 좀 어떻게 답변 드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21살 때부터? 패스! 자, 18등 질문이에요. PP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다른 물건 주워라도 와서 얼굴 많이 비춰주실 생각 없으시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물건 하나 주워왔습니다. 과연 제가 물건을 주워와도 봐주실까 싶어가지고 한번 주워봤고요. 방바닥에 떨어져 있더라고요. 안경 닦기예요. 이걸로 한번 리뷰를 살짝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이걸로 제가 하면 보실지 안 보실지 판단을 해보세요. 당연히 안 보시겠지만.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안경 닦기를 갖고 왔는데요. 와, 일단 색감이 끝내줍니다. 보이시죠? 색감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예를 들면 아이폰 XS의 그 골드 색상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굉장히 고급집니다. 일단 색상 고급지고요. 사실 첫 번째, 얘가 이제 안경 닦기잖아요. 근데 안경을 안 닦고 스마트폰을 닦아도 그렇게 잘 닦입니다. 완전 깨끗해져요. 물론 안경도 닦을 수 있지만요. 근데 더 대박인 건 뭐냐면요, 감촉이 너무 부드러워서 그냥 잘 때 이거 그냥 꼭 쥐고 자고 싶은 느낌? 꼭 쥐고 자면 우리 어렸을 때 엄마의 품, 따뜻한 품 속에서 안겨서 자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굉장히 잠 잘 와. 그렇습니다. 네, 뭐 살짝 해봤는데요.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자, 다음 질문 들어갈게요. 17등 질문이네요. 아이폰 같은 거 사는 건 무슨 돈으로 사시는 건가요? 조양대님이 질문 주셨는데, 제 통장에 있는 돈으로 사는 건데요. 열심히 일해서 월급 받고 통장에 있는 돈으로 사요. 패스! 다음 16등입니다. 진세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선생님, 일단 얼굴이 잘생겨서 두 달 만에 구독자 수 10,000명이 돌파가 가능한 것 같아요. 갈수록 더 귀엽네요. 본론으로 묻고 싶은 질문은요, 민우쌤이 발악할 정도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발악할 정도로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 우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발악할 정도? 발악할 정도로 좋아하는 음식은 딱히 없습니다. 근데 고기류는 웬만하면 다 좋아해요. 해물 쪽 말고 돼지고기, 소고기 이쪽은 거의 웬만하면 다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돼지고기는 삼겹살, 소고기는 꽃등심 제일 좋아합니다. 사주실게요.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15등 질문입니다. 벗어나고 싶다. 아이폰 7에서 과연 어디로 벗어나고 싶으신 걸까요? 아이폰 XS로 벗어나고 싶은 건지, 갤럭시로 넘어가고 싶은 건지, V40로 넘어가고 싶은 건지. 어쨌든 질문을 읽어볼게요. 영상 볼 때마다 외모에 놀라고 또 놀랍니다. 피부 비결이나 평소에 사용하는 제품이 어떤 건지 알려주세요. 네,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 평소에 사용하시는 제품이 어떤 건지 알려달라. 갖고 올게요. 잠깐만요. 네, 갖고 왔는데 우선 세안을 하고 가장 먼저 하는 거는 이거예요. 이 벨라몬스터의 Stress Out Solution Pad, 적셔져 있는 화장솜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피부과를 한번 닦고요. 그 다음 스킨, 이게 이제 하다라보 스킨이고요. 다음 로션, 이게 홀리카 홀리카의 굿세라라는 로션이에요. 이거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피지오겔 크림 바릅니다. 마지막으로 구달의 선크림 바릅니다. 그냥 뭐 루틴하게 이렇게 바르고 있습니다. 조금 해결되셨을까요? 자, 저는 Q&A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MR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런 질문이 많았어요. MR님 큰 하트를 좀 해주세요 라고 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 했습니다.